아빠, 술 마시고 운전하지 마세요.
고품격 타로 방송 앤서니 타로 힐링쇼.
당신의 선택은 부부 또는 연인 관계가 좋아질 수 있을까요? 입니다.
네.
1번부터 4번까지 자, 선택해 볼까요?
네.
네.
몇 번 하시겠어요?
관계가 좋아질 수 있을까요? 관계 나쁘지 않은데.
더 좋아질 수 있을까
더!
더.
나쁘지 않으면 더 좋아질 수
생각하는.
네, 몇 번.
있나요? 1번.
몇 번 하시겠어요?
저는 오늘 계속 3번 가겠습니다.
3번.
아니, 무슨 <laughs>
드래곤님은?
오늘 영혼이 없어.
<laughs> 영혼이 없대요.
올인하는 습성이 있어요. 자, 여러분 장인영님 2번, 3번 좋습니다.
영혼이 없어.
해주세요. 올려주세요. 연인 또는 부부관계 더 좋아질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음, 음,
1번부터 4번까지 고르셨나요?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자, 가정의 달을 맞아서
우와, 좋아 보여. 1번.
나 1번.
질문을 부부관계로 한번 해봤습니다.
네네네네.
결혼을 안 하신 분은 미래에 대한 배우자와 또는 부부관계가 별로일 때를 상상하면서 <laughs> 네, 보세요.
어. 아하.
자, 1번 보겠습니다. 1번 선택하신 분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부부관계가 좋은 분들이거나 현재 안 좋더라도 좋아질 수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바가 아니야.
역시 <laughs> 안 좋기를 바래. 바로 1초도 생각 안 하시고 바로 원하는 바가 아니라고.
<laughs> 아.
네, 그 이유는요, 이 부부가 처음 결혼할 때 바래왔던 목적에 다시 눈을 뜨게 되시기 때문이야. 이게 무슨 말이냐.
음, 음,
그러니까 아주 좋아 죽는 관계는 아니지만 꾸준히 부부관계에 대한 책임을 다하기 위해 노력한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카드예요.
음,
그래서 최소한의 예의, 그러니까 자신의 어떤 역할이라든가 본분을 다한 다음에 놀던지 뭘 마음껏 자기 하고 싶은 일을 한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1번 선택하신 분의 배우자는요, 인기가 있거나 매력 있는 배우자예요. 예, 아니라고 한다면 그건 본인이 배우자를 낮게 평가하고 있다.
음, 음. 그렇구나.
<laughs> 그렇게 무시하지 마세요.
무시하지 말아야겠다. 어.
그래서 1번 선택하신 분의 배우자는 1번 선택하신 분과 관계를 잘 유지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이는 행동은 평소와 똑같을 수 있지만 1번 선택하신 분에 대한 마음이 좋고 긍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자, 이 타로 카드는요, 관계가 안 좋아진다면 관계가 좋아질 수 있는 것을 뜻하기도 해요.
음. 는,
그래서 부부관계가 안 좋다 현재, 그렇다면 서로의 신뢰를 회복하시기 위해 노력을 하시라.
그렇네. 음,
그래서 상대는 절대 바뀌지 않는 분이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상대의 그 상황이나 어떤 성격 그 자체를 인정하고요. 내가 상대에게 어떻게 신뢰를 줄 것인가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음.
그러면 부부관계는 좋아질 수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있다.
이것이 1번을 선택하신 분의 해석입니다.
오예. 오, 좋다.
엉덩이 치워.
어이, 어이.
네, 출발이 좋네요.
좋네요. 예, 긍정으로 시작합니다.
네. 자, 장희정님, 오늘 2세 생기는 각이라고. <laughs>
그러니까 나 아직 생산 능력 있어.
뭐야? <laughs> 생산 능력은 또 뭐야? <laughs> 지금
이게 자체가 성인 방송이야.
<laughs> 이미 여러분 하고 계세요.
이미 여러 번을 하고 있어. 나 안 끌려가려고 침묵으로 지금 일관하고 있었어.
<laughs> 맞아.
아,
집중을 안 한 건 아니었어요.
이미 성인 방송이고 뽀뽀는 안 하고 키스하시겠죠.
아, 아. 그럼, 그래야지.
뭐 이런 거 얘기가 이미 성인 방송에 줄타기를 하고 계십니다. 2번을 선택한 당신, 2번 선택한 분의 부부관계는요, 뭐랄까 아싸랍니다.
당신, 아, 저 여자 또 나와.
드래곤님 제일 싫어하는 카드. <laughs> 자, 그런데 해석을 들어보세요.
아, 이건 누구나 싫어하겠네. 네.
줄 거 주고 받을 거 받는 느낌의 카드예요. 이 카드는.
음,
그러니까 비즈니스는 아니잖아요, 부부관계가.
그러게.
그런데 서로가 원하는 것이 있고 그것을 해줄 것은 해주고 내가 원하는 것은 원하는 대로 하는 그런 타입입니다.
아, 어, 저런 부부들 있어요.
있죠.
예, 예.
서로가 대화나 타협을 통해 조정해 가고 있고요. 이것을 본인들이 좋은 것인지 안 좋은 것인지도 모르고 그냥 이렇게 사니까 사나보다 하고 살고 계시는 거예요.
음, 음, 그렇구나.
그러니까 실제 이렇게 지내는 것은 어쩌면 부부관계를 유지하는데 좋은 방법일 수도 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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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편으로 이렇게 생각해 보면. 근데 별 문제 없어. 나는 걱정이 없어.
음,
그러면 이 관계 이대로 유지하세요. 근데 그렇지 않다.
음,
나는 불만 있어. 이런 분들은요, 부부관계가 이제 좀 서로 재고 있다.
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좀 그러지, 맞아.
그러지 마. 희생해, 희생해.
희생해야 돼요.
응.
안 할 것 같은데, 본인은.
내가 안 하니까 남들이라도 하라고.
<laughs> 아, 남들이랑.
<laughs>
<laughs> 자, 그래서 2번 선택하신 분의 배우자는요, 2번 선택 분의 표현을 겉으로 안 하지만 뭐랄까 짠하게 느끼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미안한 마음도 있고요.
음, 음, 음,
잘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행동으로는 잘 보여지지 않는 것이 좀 안타깝습니다. 어쨌든 2번을 선택하신 분의 부부는 부부관계가 좋아질 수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음. 있습니다.
아, 좋네요.
네,
어.
1번도 좋고
좋습니다.
그러게.
2번도 좋은 것 같네요.
어.
맞습니다. 네.
그러면 또 불안하다.
자, 탁성훈님.
<laughs> 자,
이름이 익숙한 이름입니다.
탁성우님이요?
예, 반갑습니다.
왜요? 아, 오래간만에 들어오셨어요?
여기 출연하고 싶어서 <laughs> 지금 한 달째, 쪼로 한 달째 지금.
아, 지인이시군요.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좋습니다. 홍지연님 자연스러워. 성우 씨 어서 오세요. 저분 커피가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커피숍이.
<laughs> 어서 오세요.
이라사이마세.
예.
<laughs>
<laughs> 네, 좋습니다.
그렇군요.
자, 우리 선생님.
제가 뭐요? 아니, 드래곤님은 3번.
자, 3번이 저기 드래곤님.
네. 드래곤님, 그렇죠.
근데
네, 1번 하셨고, 네.
저는 1번 아주 좋은 거, 예, 지나갔습니다.
네, 아, 저를 봐달라고 3번을 이제, 예, 보겠습니다.
아, 네네네네.
3번을 선택한 당신.
당신.
3번 선택하신 분들은요, 부부관계는 좀 암흑기라고 <laughs> 수도 있습니다.
음. 아하. <laughs>
서로의 단점이 커 보이고 뭐가 싫은지 명확히 알고 있어요, 서로가. 그러니까 장애물을 만난 거죠. 벽이야, 이거는 도저히 안 돼.
음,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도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싫어하는 표현을 상대에게 정확히 하고 있습니다. 나 이거 싫어.
음,
드래곤님이요? 나 야구 보는데 야구 트는 거 싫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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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음.
이거 상대한테 명확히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상대방도 있겠죠. 제가 모르지만 남의 가정사는. 그래서 하지만 상대는 고쳐지지 않아요. 이거는 바꿀 수 없다는 거죠.
아, 그래.
예, 그래서 3번 선택하신 분은요, 배우자분은 배우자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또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 서로가 잘 알고 있다.
음, 음,
서로가 서로의 머리에 있다 하더라도 지나치지 않다.
음,
그런데도 상대는 3번 선택하신 분들이 이야기하는, 그러니까 고쳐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3번 선택하신 분의 상대방은 죄송합니다.
음.
말이 꼬입니다. 약간 배우자가 그러던 말던 자신이 하고픈 대로 한다.
<laughs> 어.
그래서 서로의 나쁜 감정들만 가진 채 부부관계에 대한 어떤 책임감, 자녀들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유지도 할 수 있는 분들도 계시다.
아하. 아, 아.
분들도 계시다. 드래곤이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괜히 미안해져.
서로 그냥 잘못한 거 그냥 서로 책임 전가만 하고 그냥 네 탓이야, 네 탓이야, 내 탓은 없어 이런 분위기.
네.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 잘해. 이거 안 되면 힘들어. 이렇게 서로가 알기 때문에 겁내하는 거죠.
음.
알아서 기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부들은.
어.
서로가 싫어하는 게 뭔지 아니까 미리 기어요.
어.
내가 알아서.
알아서.
알아서 기어. 이거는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돼.
음.
이렇게 아는 거죠.
음.
그래서 이렇게 지금 부부관계가 되어지는데요.
음.
실제로 해결하기 어려우신 분들이 있다. 심각한 분들은 개인마다 사례가 다르기 때문에 상담 신청해 주시면 네, 기승전 상담 신청 <laughs> 해주시면 <laughs> 고맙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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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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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렇지. 또 저 부분에 또 심각한 사람들은, 네.
저도 보면 타로 상담하다 보면 이혼 상담 보면 막 어쩔 때 제가 막 가슴이 아파서
어. 아니, 이혼하겠다가, 하고 싶다가, 어, 어,
이혼하겠다 지금 뭐 소송 중이다도 오시고, 또는 이혼하려고 한다, 그리고 뭐 별거 3년째 별거 중이다,
음. 그러면은 이혼을 할 수 있나요? 뭐 이런 질문이 이런 건가요?
그 이혼을
그런 분들은? 이혼을 원하는데 과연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냐?
원하는데 되던지 그 남자가 도장을 찍어 줄런지 뭐 이런 것부터 왜 그런지부터 이유가 다양해요 정말.
음, 그치. 아이고, 그러게.
그래서 부부 관계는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니까.
네.
남자, 여자가 같이 산다는 것도 어려운 것 같아요.
드래곤님 지금 말 없으신 건 만신창이 됐어요 <laughs> 지금 제가. <laughs> 아니 골라도 골라도 왜 그래, 본인의 그 관계가 아니어도 그렇다는 거죠.
그니까, 어.
예.
다시 한번 제가 살아있음을 느꼈습니다.
왜요?
그럼,
<laughs>
네, 잘 뽑잖아요.
역시, 역시, 그렇지.
기가
아까도 1, 2, 3, 4 중에 좋은 거 3번 뽑았고, 이번에도 다 좋은데 3번만 안 좋았는데 딱 3번.
어.
알겠습니다.
다들 예라고 할 때 아니오를 뽑는 스타일.
네네네.
아니오라고 할 때 예를 뽑는 스타일.
네. 탁성훈님, 마스터님도 그런 상담 들으시면 참 마음이 무거우시겠습니다.
네, 무겁겠죠.
무겁고요. 어쩔 때는 그분을 도와드리고 싶어가지고 막 장문의 글도 남겨드리고 제가.
어떻게, 뭐, 아, 내가 할 수 있는, 뭐, 그 어떤 거라도 할 수, 음.
예, 왜냐면 한 번은 이런 적도 있어요. 자살을 누가 하고 싶다고 날짜를 정해달래.
아, 아,
그걸 뭔 그래가지고 제가 돈 돌려드리겠다고.
그날, 그러니까.
그러니까 돈은 받았는데 1시간 예약하셨거든요.
아, 근데 그 사람은 그, 그치, 그치, 그치.
그래, 안 다른 거 묻는데요. 근데 제가 들은 이상 못 하겠다고 돌려드렸어요. 근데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도와드리고 싶은 분들이 많아요.
그 속이 오죽하겠어. 그런 상담을 할 정도면. 음, 음,
그래서 이 상담하는 마스터는 이 두 분도 잘 상담하시지만 제가 봤을 때 멘탈도 강해야 되고 이신전심 상대의 마음 입장에서 상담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음. 그렇구나.
네. 부부관계가 좋아질 수 있을지, 네, 또는 애인관계가 좋아질 수 있을지, 네, 보겠습니다.
음, 음. 네.
4번을 선택한 당신. 4번 선택하신 분은요, 배우자의 잘못으로 인해 부부관계가 어렵게 가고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떻게? 더 안 좋다.
근데 이거는 불특정 다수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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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바람을 피웠다든가, 아니면 바람을 피우지는 않았지만 부부관계를 몇 년간 안 한다던가, 또는 생활비를 안 갖다 주거나 적게 갖다 주었다든지 하는 문제, 또는 뭐 시댁 문제나 친정 문제로 신뢰가 회복되기 어려운 상황일 가능성도 있으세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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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미 부부관계에 금이 갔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음, 음, 음.
거의 끝을 향해 달려가고 계십니다.
아이고. 음,
그런 상황이니 이제 4번 선택하신 분 입장에서는요, <laughs> 배우자에게 차갑게 대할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부부 생활이 오래되신 분은 아무래도 상대방에게 아무 감정이 없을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상대방을 그냥 그런 사람으로 보는 거야. 너는 그런 사람이야. 어쩔 수 없어. 그러다 보니까 4번 선택하신 분은 상대에게 마음이 냉랭하거나 좀 닫혀있다.
음,
그리고 또는 갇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같이 사는 의미가 없다.
네, <laughs> 저기도 댓글이 이혼각이라고 지금 너무 웃겨.
어. 그러니까,
때려 죽여.
이혼이네. <laughs> 이혼이네. 아우, 죄송해요.
이혼밖에 없어, 맞아.
그래서 상대를 좋게 생각하려 해도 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없으세요.
음,
그러니까 상대 역시 4번 선택하신 분들과 <laughs> 부부 생활 이어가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다 보고 있습니다. 같이 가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난제가 많다는 거 생각을 하고 있다.
음,
이것이 4번 선택하신 분의 해석입니다.
그렇군요.
아, 슬퍼.
그러게.
4번 보고 위안 받아야 되는 게 너무 슬프다.
송지연님, 드래곤님이 더 낫네요. 위로 되세요?
그러니까, 그럼 4번보단
4번 등보다는 낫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낫네. 자, 위로.
네, 네, 좋습니다.
음.